저 말고 공장장 찾는 댓글들이 훨씬 많습니다. <laughs> 오늘도 안 나오냐라고 하면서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는데요.
네.
탈났다면서요?
네, 조금 아프신 걸로.
예, 탈도 나기도 했고 그동안 많이 힘들었기도 했고 좀 아픈 김에 며칠 쉬어가는 걸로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너무 걱정하시지 마세요. 제작진들의 제 표정을 보니까 대신 전해드리면 제작진이 평안합니다. 어유 안 나와서 오늘은 좀 괜찮겠네 하는 표정이니까 네, 걱정은 마시고요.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 한덕수 권한대행이 이완규 법제처장 그리고 함상훈 서울고법 부장판사 임명한 게 걱정들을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 될 수밖에 없죠.
네, 맞습니다.
이거 위헌이라고 헌법소원 그리고 가처분 신청 헌법재판소에도 제기가 됐습니다.
네, 먼저 민주당에서는 권한쟁의 심판 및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 등을 하겠다고 그제 밝혔고요. 법률적 대응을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법무법인 도담의 김정환 변호사는요. 어제 헌법재판소의 한 권한대행의 헌법재판관 지명과 관련해 헌법소원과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접수했다고 밝혔습니다.
네.
네, 그리고 법무법인 덕수에서도 헌재에 헌법소원 신청을 청구하고 가처분도 신청했다고 밝혀졌습니다.
네. 한덕수 권한대행이 왜 이렇게까지 무리수를 두는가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네. 그렇죠.
무슨 노리는 게 있는 건가?
네, 오늘 아침에 나온 기사인데요.
네.
사진 한 장을 먼저 보시면 한덕수 권한대행이 지난 2일 경북 영덕군의 산불 피해 현장을 방문한 촬영분인데요.
네.
최근에 국민의힘 TK 지역의 한 의원을 통하면 최근에 이 영상 봤어? 어이 털린다.
<laughs> 어이 털린다.
이렇게 어이 털리네? 뭐 얼탱이 없네?
<laughs>
이렇게 묻는 의원이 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퍼뜨리는 거죠, 영상도.
네네네. 그래서 한덕수 대선 차출설이 확산되고 있다. 이런 내용의 기사가 오늘자 나왔습니다.
예, 한덕수 권한대행이 지금 말한 것처럼 헌법 소원이라든가 권한쟁의에 관련해서는 민주당 초선들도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한덕수 권한대행이 임명했다는 것, 지명했다는 것 자체도 문제지만 도대체 이 인물들은 어떤 인물들이냐, 특히 이 이완규 법제처장에 대해서 얘기가 많이 있어요.
네.
그와 관련해서도 얘기가 좀 나온 게 있죠. 짚어볼 만한 게.
네, 이완규 법제처장이 어제 법사위에 나갔는데요. 법사위 여러 장면들 보기 전에 예전에 노무현 전 대통령의 유명한 그 검사와의 대화에서 이완규 법제처장이 했던 이야기가 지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네.
네.
장관님께서도 말씀하신 대로 총장에게 재창권을 인정하는 경우에는 견제가 불가능하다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것은 또 저희들 의견하고는 좀 다릅니다.
저 때 사실 저 모습을 보면서 많은 국민들이 충격을 받았어요.
네.
그러니까 노무현 전 대통령이 그때도 이제 검찰 개혁이 필요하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그 당위성에 관해서 설명하려고 대통령이 직접 평검사들을 만난 겁니다.
네.
저 얘기 뭐냐면 검찰 인사권을 아예 검찰총장이 가져가게 해달라. 법무부 장관 우리가 필요 없이 검찰 독립권을 보장한다며 그런 식의 얘기를 했고, 저 모습이 굉장히 인상스러워서 그때 당시에 유행어처럼 검사스럽다 그런 표현을 만들어낼 정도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네.
근데 사람이요, 별로 안 달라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아니 지금 어쨌든 법사위 윤석열 정권 들어선 이후로 뭐 국무위원이 됐든 고위공직자가 됐든 국회 나오면 이전에는 최소한 그 국민들을 봐서라도 겸허한 모습을 보였는데 그런 모습을 찾아볼 수가 없었어요.
그쵸. 어제 법사위 현장인데요. 정청래 위원장이 이완규 법제처장에게 저희가 어제 소개해드렸던 한덕수 대행 이야기인데요.
네.
작년 12월 26일에 스스로 권한대행은 대통령의 고유 권한을 자제하는 것이 헌법의 정신이다라고 했던 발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냐고 묻는 장면입니다.
예.
대통령 권한 대행은 헌법기관 임명을 포함한 대통령의 중대한 고유 권한을 자제하는 것이 우리 헌법과 법률의 일관된 정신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이완규 처장님, 제 이 말에 동의하십니까?
그렇게 해석하는 분들도 있고 전체적인 견해를 보면은
동의를 하십니까? 안 하십니까? 그 얘기를.
일부는 제가 동의하겠습니다만 전체적인 상황에서 다 동의한다고 말씀드리기 좀.
제가 지금 드린 말씀은 제 말이 아니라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겸 국무총리께서 2024년 12월 26일 날 한 발언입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죠? 이완규 처장은 한덕수 대행의 이 발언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동의를 못하겠다. 그렇다면 한덕수 대행의 이 말에 동의를 못하는데 한덕수 대행이 지명을 했단 말이에요. 헌법재판관으로. 그러면 한덕수 대행의 저 말을 동의하지 못하기 때문에 나는 나를 지명한 것을 내가 사퇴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실 용이 있습니까?
대행께서는 그 일반적인 말씀을 하신 것 같고요.
까네. <laughs> 이라고.
아니, 동의를 전체적으로 못한다고 했잖아요.
하신 거는 개별적 한 대행께서는 이제 여러 가지 특수 개별적인 상황을.
존재 이유가 뭐예요? 됐습니다.
아니 저런 얘기를 할 때 보면 참 그 법조인들이 밉게 얘기할 때가 아 그건 뭐 일반적인 얘기인 거고 이 경우는 개별 상황이고 뭐가 다른지 저도 법조인이지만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네. 네. 어제 박균택 민주당 의원의 질의였는데요. 헌법재판관 후보자 지명 연락을 언제 받았고 인사검증 동의서를 언제 냈느냐라는 질문에 월요일, 그러니까 4월 7일이라고 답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후보자로 발표된 4월 8일의 전날입니다.
네. 아니 정말 아예 미리 다 정해놓고 그냥 인사검증 같은 거 건너뛰었다고밖에 볼 수가 없는 상황이죠.
그렇죠. 네. 거기에서 장경태 의원이 다시 한번 질의를 한 내용이 있는데요.
예.
네.
월요일 날 지명 연락을 받으셨다고 하셨죠? 몇 시 정도 연락을 받았습니까?
오전쯤에 인사검증 관련된 그 연락을 받고 검증 동의서를
지명 연락을 언제쯤 네, 통보를 하잖아요. 뭐 추천하고자 한다. 연락을 받으셨을 거고 연락 받자마자 바로 준비해놨다가 바로 제출하신 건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동의서 여러 가지 이제 뭐라 그럴까요? 검증 동의서만 먼저 보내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 연락을 언제 받으셨냐고요?
그날 오전에 받았어요.
지금 후보자로 발표 시점이 바로 다음 날 오전 10시 국무회의에서 발표됐거든요. 그러면 24시간도 안 돼서 무슨 검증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헌법재판관 후보자가 되신 겁니다. 동의서 제출한 지 24시간도 안 돼서.
하루 만에 그 많은 항목의 인사검증의 기본 형식적 요건과 관련된 답을 다 했다는 취지인가요?
그렇습니다.
그래요?
네.
납득이 좀 안 되네요. 전 유경험자로서.
정청래 위원장이 물어볼 때랑 답변하는 태도가 많이 달라지잖아요. 약간 좀 위축된 것 같기도 하고 같은 사람이 아닌 것 같은 태도가 자기도 아는 거예요.
예, 많이 다르네요. 네. 뭔가 잘못됐다는.
왜냐하면 그 재산 목록 떼야 되죠. 그거 재산 목록 확인해야죠. 본인 것만 하는 게 아니라 배우자 부모까지도 다 찾아봐야 될 수도 있죠. 각종 경력서에 뭐 학위 졸업장 이런 것들까지 다 하고 그 인사 항목도 그거 떼는 것 더하기 동의서 명목이 너무너무 자세하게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것도 뭐 가끔 이제 거짓말하는 사람이 있어서 문제긴 하지만 이게 하루 만에 불가능하다는 걸 본인도 잘 알고 있으니까 갑자기 또 사람이 달라진 것처럼 우물쭈물하는 겁니다.
네. 살짝 위축.
예, 위축된 거죠.
<laughs> 보통 이렇게 후보자가 돼서 검증을 하게 되면 보통 어느 정도 걸리는지.
네. 국회의원들 같은 경우 뭐 일주일 걸렸다 뭐 이런 분들도 있고 뭐 일주일까지 안 걸리더라도 그만큼 뭐 뗄 게 너무 많더라 생각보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하거든요.
네. 하루는 정말 가능하지 않다.
저거는 그냥 아예 준비해놓고 작정하고, 그러니까 저 얘기를 짚은 이유가 뭐냐면 애초에 이른바 뭐 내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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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지는 표현이 좀 그렇습니다만 떠오르는 단어가 그런 거밖에 없네요.
네.